네, 다음 소개해드릴 분들은요. 이번 Bitboard 어워드에서 수요 폭발상을 수상하신 분들이죠. 연애도, 시장도 동시에 달군 경영경제 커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수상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상 받을 줄 몰랐어요. 근데 뭐 사실 저희 자체의 수요를 예측하기 어렵기도 해서.
자긴 역시 말도 잘해.
아, 뭐야.
<laughs> 네, 두 분 보니까 왜 수요 폭발상을 수상하셨는지 알 것 같네요.
저희도 처음에 정말 많이 어긋났어요. 그런데 서로 보완하고 전략을 세우다 보니 시너지가 나더라고요.
네, 그럼 좋습니다. 두 분의 케미를 보기 위해서 이구동성 게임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두 분이 처음 만난 곳은 하나, 둘, 셋!
경제수학!
무슨 소리야. 우리 장금배 교수님 회계원리 수업에서 만났잖아.
아, 회계원리 알고 있었지. 장난 장난. Surprise!
오빠 맨날 이런 식이야. 내가 중요하긴 해? 우리 첫 데이트는? 어디서 만났어?
아, 첫 데이트? 아, 기억 안 나는데? 카페? 아니면 식당? 확률은 이분의 일이다.
또 기억 안 나지?
우리 카페에서 만났잖아.
음, 맞아. 이건 또 기억하네. 이번만 넘어가는 거야. 아유, 귀여워.
네, 아, 네, 너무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요. 경영경제학부는 세상을 어떻게 빛내고 있나요?
음, 혼자서는 못해요. 재무가 분석하고, 마케팅이 설득하고, 인사가 연결하고, 경제가 방향을 제시할 때.
그렇게 우리는 함께 세상을 빛냅니다. See that since the day God's way.
That is the day got
무대로 보여줄게.
깜빡하면 시험으로 이거는 줄여나 싶으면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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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봐. 지금부터 회계사 만들어 조금해 짝짝짝짝 금리 조정 좀 해줘 유보 짝짝짝짝 국장이네.
아니, 내가 산 주식 오늘 오 퍼센트 올랐다? 응? 역시 내 촉이 맞아. 재무제표 보니까 현금 흐름도 완전 안정적이더라고.
에이, 그거 그냥 단기 반동일 뿐이야. 아, 지금 관세 이슈 때문에 불안한데 그렇게 아무렇게나 투자하면 위험하지.
아니, 그래도 실적도 괜찮고 뉴스도 긍정적이던데? 이 정도면 여기서 더 오르지.
넌 재무제표 안 보고 투자하잖아. 그거 뭔지 알아? 그거 그냥 소개팅 사진만 보고 결혼하는 거랑 똑같아. 그래서 돈을 막 쓰는 건가?
지금 나보고 눈이 낮다는 거지. 돈도 막 쓰고, 그치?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시야가 좁은 게 문제라는 거지. 시장 분석 없이 사는 건 투자가 아니다. 그런 이야기였던 거야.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되는데? 오빠는 맨날 시장이 어쩌고 금리가 어쩌고 말만 하지 방법을 제대로 알려주긴 해? 내가 경제가 아닌 걸 어떡하라고.
아니, 그게 소연아, 그 설명하려면 그 경제학 입문부터 시작해야 되니까.
네가 미리 알려줬잖아? 그럼 재무제표 이딴 거 안 봤어.
솔직하게 너의 수업 모두 못할 기분 학문적 가치는 경제 못 뛰어넘지요. 많이 차이가 나지. 말 조심해. 너의 예측 또한 허상일 뿐. 트럼프 앞에선 모두 쓸모가 없지요. 다 비껴나가지요. 인생은 수식 모든 다 답이 나오지. 하지만 너희 모르지. 합리화 효율은 혼란의 중심을 잡지. 그래서 합쳐서 경영 전략을 실행해 성과로 증명해낼게. 이것이 바로 경영. 눈으로 못하면 경제 믿어 그냥 믿어. 우리 경제 숫자를 지배해. 너의 전공 중심은 경제. 경제 경영학부 경제 그걸 믿어.
뭐야? 주식 떨어졌네. 너 나랑 똑같구나. 뭐야? 그땐 그녀가 내 포트폴리오였는데. 아, 뭐 먹을 거 없나? 뭐야? 서연이가 챙겨줬던 건데. 유통기한 지났나? 아, 그게 뭔 의미가 있냐. 내 감정이 더 지났지. 다 떨어지고 다 지나가네. 노래나 들어야겠다. 경제는 혼자 안 움직이는데 혼자 움직이네.
힘들이 일이 많을까? 난 대체 뭐 할까? 아직 난 기다려. 혹시 답장 올까봐. 너 절대 이런 애 아닌데 이런 적 없었는데 경제 계산 시기에 아직도 못했나봐. 너무 달콤하던 경고가 이제와 혼자 고민드라 고민드라. 차라리 피해 걸 그랬어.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이토록 쉽게 이제로인가요? 또 나 혼자 공부하고 나 혼자 캠프하고 나 혼자 인사관리 마케팅과 재무회계 아무거나 없어. 후회해도 소용없어. 오늘도 나 혼자 나 혼자 회계 분석 나 혼자 기분 좋고 나 혼자 재무회계 이렇게 몇 여자 먹기 선택을 했어. 내 예측 안 했어. 오늘도 잠 못 자.
서연아, 정말 미안해. 내가 생각해도 내가 너무 경제적이었던 것 같아. 막 감정도 수치화하려고 하고. 정말 미안해.
나도 너무 경영적이었던 것 같아. 감정은 케이피아이로 측정이 안 되는데. 현실적으로 생각했어야 돼. 나도 미안해.
서연아, 너 그거 알아? 나는 너 없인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 내 세상은 온통 너로 가득해. 시장? 야, 너 없인 아무 의미도 없어.
왜 그걸 이제 알았어? 나 오빠 리스크 관리 담당이었잖아.
야, 서연아, 너네 경영해라.
넌 내 경제해라.
가자. 우리의 전략과 분석으로 세상의 필요를 채워주러. Seize the day, God's way.
이젠 혼자가 아닐 경겨 너무나 자랑스러워. 끝없는 학부들 중에 날 골라줘서 고마워. 우리 맞이하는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 하지만 우리 세상을 바꾸어 나갈지도 몰라. 그러자 우리 함께 나아가자. It's so 경영 이것만큼은 약속할게. 내 청춘을 다 바칠게. 비전 흔들리지 않게 바라보며 함께 할게. 이것만큼은 약속할게. 내 청춘은 여기 또 내 비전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함께 할게.
하나, 둘, 셋. 둘, 셋, 경영! 오늘도 늘리는 하나, 둘, 셋, 경영!